안녕하세요. 저는 도우미견 나눔센터의 오정민이라고 합니다. 제가 소개시켜드릴 강아지는 여름이라고 해요. 여름이는 미니어처 핀셔라는 품종인데요. 사실 흔히 보는 미니핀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크고 얼굴도 좀 다르게 생겼어가지고 좀 미니핀 믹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름이의 장점은 우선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어요. 얼굴이 잘생겼고 좀 키도 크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기에도 굉장히 외모가 좀 뛰어난 강아지라는 점, 그리고 또 이렇게 한번 좀 사람이랑 교감이 잘 되면은 애교도 많고 정을 많이 주는 되게 정이 많은 강아지예요. 그리고 간식도 좋아해가지고 훈련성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그 훈련을 좀 하실 줄 아시면서 같이 대회도 나가보고 또 훈련도 또 강아지랑 같이 훈련하면서 교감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희 여름이가 정말 딱인 강아지이기 때문에 여름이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름이의 단점을 얘기하자면 여름이는 우선 낯선 사람이나 아니면 낯선 강아지를 좀 경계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낯선 사람 같은 경우에 좀 외부인 같은 그런 침입자 같은 느낌의 사람은 좀 많이 경계하고요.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좀 여름이가 생각했을 때 자기보다 좀 약하고 이렇게 작은 그런 강아지들은 조금 경계도 많이 하고 좀 공격성을 드러낸다고 그렇게 좀 알고 있어가지고 여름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마당이 있으면서 외부로 산책을 하지 않으시고 마당에서 여름이랑 같이 운동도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마당에서 여름이랑 같이 지내실 수 있는 분이 입양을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훈련성이 좋고 아무래도 그런 공격성이 있다 보니까 좀 기질이 좀 센 편이에요. 그래서 훈련을 좀 하실 줄 아시고, 그리고 대형견을 좀 키워본 경험이 있으셔서 여름이 같은 경우가 좀 단모종이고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어서 털 빠지거나 이런 좀 기질이 강한 것들을 좀 이렇게 훈련으로 좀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분이 데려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름이 같은 경우 데리고 있으면 정말 정도 많고 너무 이쁜 강아지이기 때문에 저 여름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, 그리고 여름이를 입양 신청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입양 신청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다 잘 있다.